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한미동맹, 세계가 부러워하는 한미동맹, 이게 1954년에 체결이 됐죠. 그로부터 몇 년입니까 벌써? 70년이 넘었는데요. 그런데 이 한미동맹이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위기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데, 미국이 세계 각국과 맺고 있는 그 동맹국은 많습니다. 아시아에도요, 일본도 그 미일 동맹을 갖고 있죠. 우리나라만 그 동맹이 아닌데요. 대만도 동맹이었습니다. 한국이 1954년 11월경에 그때 한미동맹, 이승만 대통령의 탁월한 정치력으로 외교력으로 이 한미동맹을 체결하자, 이건 일방적 기울어진 동맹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동맹이라고 했을 때요, 우리가 미국을 도와줄 일은 사실 거의 없어요, 사실은. 그런데 일방적으로 우리가 이제 뜯어낸 거죠, 미국에. 어쨌거나 이제 그 후에 월남전 같은 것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또 미국을 크게 한번 도우긴 했습니다. 그런 효과는 있겠죠. 근데 한국이 한미 동맹을 체결하자마자 대만도 바로 체결합니다. 한 달 바로 뒤쯤인데요. 1954년 같은 해고요. 이제 미국과 대만 사이에 미중 동맹이 이제 체결이 됩니다. 뭐 등등 그런 여러 가지 이유, 뭐 보면은 아시아 태평양권에 있는 나라 보면 호주, 뉴질랜드 이런 나라들 전부 미국의 동맹국들입니다. 싱가포르도 뭐 해당이 되는 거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유럽에는 나토 회원국들이 미국과 동맹 관계라고 봐야죠. 사실상 1대1 관계는 아니지만 다자 구도 안에서 동맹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그 거대한 그 동맹의 틀을 갖고 미국이 세계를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세계 질서를 리드하고 있다라고 봐야 될 텐데, 그런데 그 중에서도 우리의 관심사는 어쨌거나 한미동맹 아닙니까? 한국과 미국의 관계 이건데요. 지금 돌연 이재명이 등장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관세 전쟁을 이제 이렇게 시작하면서 엄청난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대로 가게 되면 진짜 한국과 미국의 관계가 이상해지는 거 아닌가라고 이제 걱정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죠. 그런데 이걸 한번 보실까요? 제가 많은 준비해온 언론사 헤드라인들이 있는데요. 일단 개별 설명을 거의 줄이고 헤드라인 중심으로 막 쑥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설명하기 시작하면 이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자, 일단요. 이번에 이재명은 자, 이 트럼프 대통령과 이 관계를 이런 식으로 일단 공표를 했죠. 이재명 미국 방문 요거 이야기하면서요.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이 합의문이 굳이 필요 없을 정도로 서로 이야기가 잘 된 회담이었다. 기가 막힌 한미 관계를 마치 자랑이나 하듯이 이런 식으로 떠들었습니다. 근데 이 당시만 해도 뭐 그런가 했어요. 그래서 물론 우리는 믿지 않았습니다. 저는 처음부터도 이걸 의심하고 있었고 뭔가 잘못 돌아가고 있다. 그리고 3,500억 달러라고 하는 것은 대한민국이 절대로 수용할 수 없는, 부담할 수 없는, 담당할 수 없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큰 금액이다. 저거 그대로 퍼주다가는 나라 망한다라고 제가 몇 번 이야기했고요. 실제 저 당시까지만 해도 그걸 지적한 언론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 아니나 다를까 지금 보십시오. 3,500억 달러는 안 된다 그러잖아요. 이재명 본인도 나라 국익에 도움이 안 되는 것이라면 사인하지 않겠다라고까지 지금 닭발 오리발 지금 내밀고 있고요. 이거는 달리 말하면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일종의 도박을 거는 겁니다. 들이대는 것이다라고 봐야 됩니다. 이제 그래서 지금 미국과 한국의 관계가 굉장히 비상한 상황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그야말로 끝판왕급 카드를 갖고 이재명을 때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그런데 그 후에 나온 이제 우리 언론들 쭉 보시면요. 요즘 최근에 나온 이제 이 언론 헤드라인 칼럼, 뭐 사설 이런 걸 보게 되면 조선일보 칼럼에서 한미 관세 투자 합의에 매달릴 필요 없다. 교착 상태인 문서화는 악마와 벌이는 싸움, 균형을 이끌어야 한다. 악마는 디테일에 숨어 있다 그러지만, 자, 지금 이거는 뭔가 하면요. 우리 주요 언론들이 3,500달러는 도저히 불가능한 숫자니까 계약을 파기하더라도, 구두 합의 그걸 파기하더라도 계약 체결하지 말란 이야기입니다. 일본은 아닌 EU 방식으로 전문직 쿼터도 요구하고 강요하면 판을 깨라라고 이 과거 천영우 전 청와대 외교안보수석 한반도 미래포럼 이사장이라고 보수 인사도 아닌 이런 자에게 조선일보가 지면을 할애하면서 뭔가 지금 국민 여론을 설득하기 시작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오른쪽에 한미통상본부장 현재 LG 사태 기업 이익 위해 강력 제기하겠다. 그리고 이제 미국에 앞다퉈 달려가는 소위 이제 대한민국 간판을 갖고 이제 달려가는 저들 장관들이 한국의 입장을 뭐 있는 그대로 가감없이 전달하겠다. 깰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판을. 과연 이들이 뭘 하고 있는가? 지금 미국과 대한민국 사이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이 충격적 메시지를 던지고 난 후에 말이죠. 한국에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숙청인가 혁명인가? 그런 곳에서 우리는 사업을 할 수가 없다. 라고 했을 때 고든창은요, 바로 이재명을 제거하는 작전으로 이해를 했고요. 우리도 사실 그런 측면도 있다라고 강조를 했죠. 그런데 여기서 한 템포로 늦춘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러면서 이재명하고 3,500억 달러 그걸 진짜 갖고 온다 그러면은 뭔가 작전을 바꿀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그게 지금 안 되는 쪽으로, 벽에 부닥친 쪽으로, 판이 깨지는 쪽으로 결렬.
협상은 원점부터 다시 하는 게 아니고요. 깨지는 겁니다. 깨진 접시는 다시 붙일 수가 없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기질로 봐서는 엄청난 지금 상태, 화가 나 있지 않을까, 극대노 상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어쨌거나 그 후에 나온 언론사 헤드라인들입니다. 구금 사태 연이어 달래는 트럼프, 기업들 미국 투자 겁주고 싶지 않아. 또 이건 트럼프 대통령의 다른 면인데 어쨌거나 이런 기사를 우리 국내 언론들이 마구 쏟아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조지아 사태를 일으키고 나서 한 발 뒤로 빼고 있다. 약간 뒤로 물러서고 있다. 이런 식의 이제 기사들인데 물론 이런 측면도 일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다가 아니에요. 미국 구금 사태 후폭풍, 미국인 가르치고 훈련시켜 달라. 본국 갈 때까지만 반이민도 강조하고, 한국에 대해서는 초강수를 이렇게 걸었는데 그거는 미국의 내부 사정이 있었다. 이해해달라 뭐 이런 이야기죠. 이거를 트럼프 대통령이 트루스 소셜이나 이런 SNS에 여러 번 이 관련 메시지를 올린 적이 있습니다. 자, 미국 국무부장관이 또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입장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해가지고 앞으로 한국과는 비자 개선도 하고 뭐 잘하겠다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유화 제스처를 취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왔었죠. 자, 우리는 외국 기업 환영한다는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이런 모습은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부터도 뭔가 이렇게 내용을 잘 파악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두 가지 작전을 걸었다라고 봐야죠. 강원 양면을 지금 구사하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을 상대로 고도의 전술을 구사 중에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때릴 땐 때리고 그러면서 또 달랠 땐 또 달래면서 한미 동맹이라는 두 나라의 전통적인 관계까지도 훼손하지 않으려고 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노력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계속합니다. 자, 중앙일보 한국 18조 지키려고 488조 원 주나? 차라리 25% 관세 얻어맞는 게 낫다. 벌써 이런 뉴스들이 주요 언론들에서 터지고 있는 겁니다. 여건 다르다. 일본 모델에 발목 잡힌다. 김정관 장관 접점 못 찾은 채 귀국했다. 가는 쪽쪽 지금 빈손으로 돌아오고 있죠. 자, 미국 경제 전문가 트럼프 정부의 돈 주느니 자국 기업 지원하라. 한국 일본에 좋은 그렇게 큰 돈 줄 필요 없다. 각국에서 그 돈이면요, 각국 기업의 경쟁력을 극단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다. 다른 길도 있을 것이다 라면서 계속해서 미국과 한국 사이를 이간질하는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지금 민주당 안에서도 벌써 이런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이쪽에 지금 발을 담그고 있는 민주당 의원들이 다수 생겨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그 배경에는 이재명이 있지 않겠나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결국 이거는 판이 깨어지고 한미동맹이 위기에 처하더라도 트럼프와 맞서려고 하는 이재명의 어떤 노림수가 있지 않겠나 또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자, 방미통상본부장 현대 LG 사태 기업 이익 위해 강력 제재할 것이다. 이건 앞서 제가 말씀드린 건데요. 자, 이런 식으로 조선일보도 이 기사를 상당히 비중 있게 다뤘더라고요. 자, 또 갑니다. 동맹과 협력하던 미국 아니다. 외교수장 조현 장관 이례적으로 미국을 때리고 있습니다. 원래 외교부 장관은 상대국을 때리지 않거든요. 외교적 수사를 하더라도 완곡하게 부드럽게 해야 되는데 다소 거친 언사로 미국 같지 않다. 우리가 알던 그 미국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기조가 지금 바뀌고 있는 게 아닌가. 예, 이재명 기조. 미국에게 납작 엎드려 가지고 어떻게든 위기를 모면하에 보려고 하던 이재명이 아니고 이제는 들이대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어떤 의심이 듭니다. 자, 미국에서 관세 역전 한국차 미국 밖 시장 돌린다. 미국만 있는 게 아니다. 세계는 넓다. 한국차 사줄 뭐 시장 많다. 한국차는 그만큼 발달했다. 유럽으로 갈 수 있다. 뭐 중국으로 갈 수 있다. 이런 개소리를 하는 겁니다. 지금 세계 가장 큰 자동차 시장이 개별 국가 단위에서는 미국이 압도적으로 1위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이 자동차 산업은 미국을 배경으로 성장했던 그런 그야말로 거대한 산업이 됐는데 이걸 지금 다른 소리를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네. 미국에서 캠리보다 비싸진 소나타 다변화로 장기전 대비하자. 우리나라 대부분의 언론들이 벌써 이런 식으로 미국과 거리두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이거 큰 위기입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진짜 우리나라의 근간인 자유민주주의, 한미동맹 이것이 지금 어떻게 훼손될지 변질될지 저는 이것을 가장 걱정하고 있습니다. 자, 파이낸셜 뉴스, 트럼프 틱톡 미국 사업권 매각 합의, 반도체 의약품에 더 높은 관세를 부과하겠다. 자, 이 자동차는 25%잖아요. 지금 일본은 15%가 됐고 여기는 반도체 의약품은 50%를 지금 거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반도체가 제일 큰 수출 상품 아닙니까? 이렇게 되면 나라가 어떻게 되나요? 자, 이런 뉴스까지 나왔고요. 자, 조지아주 한국 콕 집어 톱 투자 국가다. 이 조지아주가 이걸 발표했거든요. 조지아주는 그런데 공화당 출신의 그 캠프 그 조지아주 주지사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 조지아주 그 이민 단속, 불법 이민, 불법 체류 뭐 이런 그 단속을 하는 걸 지지했는데요. 최근에는 이 사람이 입장을 조금 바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어떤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과한 그 반응을 보였다. 지금 조지아주에는 한국이 가장 큰 손님이다. 그야말로 고마운 손님들인데 이렇게까지 단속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라는 식으로 또 발언하는 겁니다. 구금 사태 발생한 그곳인데 한국 투자를 칭찬하고 홍보해주고 있습니다. 트럼프 이어 주정부에서도 그 기여를 인정한 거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도 최근에는 입장을 조금 바꾼 것 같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걸 놓고요. 볼턴 전 그 백악관 안보보좌관 같은 경우는 트럼프 대통령과 관계가 좋지 않잖아요. 지금은 서로 이제 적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 말은 백악관이 보고 체계가 흔들렸다. 트럼프 대통령이 가운데서 이 보고 저 보고 받는 상황 속에서 뭔가 오판을 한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발언을 또 하던데 그거는 제가 다른 시간에 한번 꼼꼼하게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일이 또 벌어지고 있고요. 자, 미국 학자, 아까 제가 중앙일보 기사에서 말했던 그건데요. 노컷뉴스에서도 이걸 다뤘습니다. 한국 500조 가까이 대미 투자할 바엔 수출업자 지원하는 것이 훨씬 낫다. 이 미국의 경제학자가 바로 딘 베이커라고 하는 사람인데 한국이 이런 조건에 관세 협상을 수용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상호 관세 15%에서 25% 올려도 피해 규모는 125억 달러에 불과하다. 이 사람이 어떤 계산을 어떤 식으로 했는지는 뭐 이게 정확성은 다소 의문이 갑니다만 아무튼 이런 충격적 주장을 했고요. 근데 여기서 하나 또 알아둬야 될 것이 트럼프 대통령이 판이 깨질 때는 25%로 가는 게 아니고 거기서 더 올리겠죠. 50%. 한국 GDP 0.7%에 해당될 뿐이다. 왜 이것을 지키려고 더 많은 돈을 쓰나? 그것은 효과 없는 일이다. 이런 식으로 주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재명이가 이리 뻗대는 이유 중에는요. 지금 이 관세 정책이 지금 미국 법원에 지금 가 있잖아요. 1심, 2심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졌습니다. 패소했습니다. 마지막 연방대법원이 남아있거든요. 연방대법원은 보수 대법관들이 6대 3인가로 압도적으로 이제 우위에 있는데, 이제 그거 보면 트럼프 대통령의 손을 들어줄 것이다라고 하거든. 그런데 이거를 또 다 바라보는 다른 시각이 있습니다. 거기서 대법관이 이거는 정치적 어떤 이유도 있지만 뭐 경제적 어떤 요인도 있고 미국 국민들의 여론 이런 것을 반영해 가지고 트럼프에게 또다시 패배를 안길 것이다라고 그렇게 기대하는 저쪽 좌익들이 있습니다. 그때까지 가보자라는 거죠. 합의하지 말고 이 시간을 끌면서 다소 우리나라는 힘들더라도 그때까지 시간을 좀 끌어보자. 이제 이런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거기다가 요즘 보면 김민석이가 또 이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3,500억 달러 투자하는 이것은요, 국회 동의 필요할 수 있다라면서 은근슬쩍 이재명이가 국회에다가 이제 이렇게 판을 떠넘기면서 책임을 이쪽으로 떠넘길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국회에서 부결시켜 놓으면은 이재명으로서도 트럼프에게 구두로 약속했던 것을 지킬 수 없게 되겠죠. 이제 그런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굳이 국회로 갈 필요가 없는 거거든. 대통령 스스로 이제 이것을 결정해도 돼요. 되는데도 이렇게 하는 것은 벌써 꼼수를 부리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꼼수를 부리고 있다. 자, 이렇게 되자요. 저 좌익 진영 혹은 저쪽에 이제 반 보수 진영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유튜브 썸네일 보십시오. 자기 무덤 판 트럼프, 미국 시대의 종말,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 또 여기 트럼프 계획, 에너지 패권 이미 중국에 넘어갔다. 트럼프 결국 한국 올인합니다. 한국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결국 트럼프 진다는 얘기예요. 미국, 한국 대 중국 에너지 이 대결에서 이 사람들은 뭐 어떤 편향된 어떤 그런 채널이 아닌데도 이렇게 SBS 경제 탈곡기에서 이런 식으로 약간 보는 것 같습니다. 자, SBS입니다. 여기는. 자, CBS 경제연구실 한미 무역협상 강탈쇼 끝이다. 트럼프는 미국 쇠락한 어떤 그런 상태에서 이런 초강수를 듣는데 결국 트럼프가 패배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조한범, 트럼프는 쇠락하는 미국의 민낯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미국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박종훈의 지식 한방, 뭐 이것도 사실은 다소 약간 좌파적 코드를 갖고 있지만 일반적인 우파 유튜버, 좌파 유튜버 그런 게 아니잖아요. 미국 경제 망칠 거냐, 한국 근로자 체포에 분노한 미국인들 얼마나 멍청하면 체포를 하느냐, 문자 폭탄에 들끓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오히려 궁지 몰렸다 이런 식으로 썸네일을 달고 방송을 하고 있고요. 근데 놀라운 것은 이런 것은 조회수가 99만에, 이게 제가 이틀 전에 벌써 이게 편집해 놓은 건데 지금은 100만에 훨씬 넘겼습니다. 자, 고성국 TV 거짓말 다 들통, 트럼프 뒤통수 친 이재명 이런 식으로 해서 방송을 했네요. 최종병기, 조원진 우리 공화당 대표. 자, 이재명이가 트럼프를 갖고 논다라는 겁니다. 농락했다라는 거죠. 일단 3,500억 달러라고 하는 것은 감당할 수 없는 금액인데도 마치 되는 것처럼 일단 슬레바를 쳤고 그걸 이제 약속을 했던 거죠. 그거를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거짓말인 게 드러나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분노가 직면하고 있다. 이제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온갖 수단을 지금 동원하고 있다. 그 수단 중에 가장 합리적으로 꽤 뽑아낸 짜낸 꾀가 바로 요거죠. 미국 3,500억 달러 투자하는 것을 국회에다가 슬쩍 넘겨가지고 국회에서 부결시킨다. 이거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국민의힘 의원 가운데서도 이거 부결에 찬성할 국회의원들 많아요. 제가 알기로는. 예, 국민의힘 의원들도 한 반은 반대할 겁니다. 그래서 압도적으로 반대할 가능성이 커요. 이렇게 되면요, 한국과 미국의 관계는 정말 위험해집니다. 한미동맹, 제가 모두에서 이야기했던 자유민주주의 한미동맹이 전부 도마 위에 생선이 되고 위기에 지금 처합니다. 큰일 났습니다. 자, 어떤 해법이 있으면 제가 막 뭐 제시하겠습니다만 지금 우리가 주도적으로 제시할 수 있는 해법이 사실 없습니다. 네팔처럼 되면 뭐 제일 좋은데 그게 과연 가능할까요? 자, 아무튼 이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한국과 미국 사이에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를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흐름을 살펴봤습니다. 자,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